안녕하세요. 놀러와 약국의 김정은 약사입니다. 이 늘어나는 청소년 마약사범, 약물 오남용 사건 사고들, 과연 우리 가족과는 상관없는 이야기일까요? 이 건강한 약 습관은 어릴 때부터 시작됩니다. 안전한 약 사용 교육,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인데요. 이 부모가 자녀에게 꼭 가르쳐야 할 의약품과 건강 안전 지식, 엄마 약사와 함께 오늘도 하나씩 시작해보아요. 자, 지난 시간에는 약과 친해지기, 약은 우리를 지켜줘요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뭐든지 균형이 중요하죠. 약을 지나치게 싫어하거나 두려워하는 것도 문제지만 이 약에 너무 의존하거나 약을 또 너무 안일하게 대하는 것도 오남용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데요. 자, 오늘은 약은 사탕이 아니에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게요. 아니, 누가 약국집 딸내미 아니랄까봐 저희 딸은 약을 엄청 좋아하는데, 보통 이 어린 친구들은 약 먹는 거 싫어하잖아요. 그런데 이 달콤한 시럽이나 뭐 젤리처럼 생긴 비타민, 사실 텐텐 같은 건 어른들도 진짜 좋아하잖아요. 또 이 막 최애 캐릭터가 그려진 약들은 막 보면 더 달라고 떼쓰거나 아니면 뭐 구석에 숨어서 먹다가 발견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아무리 맛있어도 약은 약이죠. 자, 이 시기에 약은 용법 용량을 지켜서 먹어야 한다는 교육이 되지 않으면 약물 오남용 습관이 들여지기 쉽습니다. 뭐 오남용이라고 하니까 되게 중대한 잘못처럼 생각될 수 있지만요. 이런 일상적인 상황들도 모두 약물 오남용에 해당됩니다. 와, 약이다! 예전에 엄마가 준 딸기맛 시럽 맛있었는데, 하, 이것도 맛있을 거야. 엄마 오기 전에 내가 다 먹어야지. 30분 전에 진통제 먹었는데 아직 아프네. 하나를 더 먹자. 이거 몸에 좋은 영양제라니까 하루 한 번 먹으라고 했지? 아, 난 세 번씩 먹어야겠다. 그럼 효과가 더 좋겠지? 아, 나도 머리가 아픈 게 혈압이 올랐나? 이봐 김씨, 혈압약 먹는다고 했지? 나 그거 하나만 줘봐. 어때요? 이 중에서 나도 해본 적 있다 하시는 분 조용히 손. 자, 그럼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점들을 어떻게 알려주면 좋을까요? 첫 번째 포인트, 이게 엄마 아빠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 어린이 캐릭터 비타민, 특히 텐텐 있잖아요. 이런 것들 친구들에게 보상처럼 주지 마세요. 병원 다녀와서 안 울었으니까 줄게. 오, 오늘 밥 잘 먹었으니까 텐텐 3개! 뭐 이런 식으로. 사실 왜 주는 엄마의 마음도 그렇잖아요. 뭐 어린이용이고 캐릭터도 그려져 있고 비타민이라고 하니까 뭐 많이 먹는다고 문제 되겠어? 라고 할 수 있지만, 비타민 A 고함량은 간독성을, 비타민 C 고함량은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캐릭터 비타민은 당분이 너무 많아요. 자, 그리고 얘를 많이 먹어서 부작용이 생기는 것도 문제지만 사실 그걸 넘어서 이런 약들을 보상처럼 받는 데 익숙해지면, 아, 약은 아플 때 필요한 약만큼 먹는다 라는 개념을 무너뜨릴 수 있어요. 두 번째 포인트, 약을 먹고 맛있다고 막 더 달라고 할 때 약은 간식이 아니야. 이거 약은 필요할 때만 필요한 양만큼만 먹어야 해. 아니야, 약은 이거 아픈 걸 낫게 해주지만 필요한 것보다 많은 약은 오히려 몸을 더 아프게 만들 수 있어. 이 개념을 반복적으로 알려주셔야 해요.
또 약 먹기 싫어하는 친구들에게 약을 먹일 때 막 이렇게 좀 달래보려고 야 이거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겠다, 젤리같이 생겼지, 뭐 이런 표현들은 좋지 않아요. 우리가 이렇게 유혹을 하더라도 이 약을 먹으면 아픈 게 금방 나을 거야, 지금 힘든 걸 없애주는데 도움이 될 거야 와 같이 약의 기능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포인트, 이 약마다 필요한 순간이 그리고 필요한 양이 다르다는 개념을 알려줘야 돼요. 이 초등학생 정도만 되면 이제 막 스스로 뭔가를 하려고 하잖아요. 사실 뭐 5세 후반부터 이미 막 내가 내가 병이 시작되는데 이 시기에 주의해야 할 일 중 하나가, 그래 이전에 나 아프니까 엄마가 이거 이 약상자에서 막 약을 꺼내줬어. 나 지금 막 기침 나니까 내가 스스로 약 먹자 뭐 이러면서 실제로 그 스스로 약상자를 막 뒤져서 약을 꺼내 먹다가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자 안에 같이 있던 뭐 어른 혈압약을 먹었다거나 증상에 맞는 약을 또 용케 기억해내서 꺼내 먹었어. 뭐 예를 들어서 열이 나서 그때 먹은 그 해열제 막 기억해내가지고 그걸 꺼내서 먹었어. 그런데 내 맘대로 막 벌컥벌컥 한 병을 다 마신다거나 해서 응급실로 막 달려가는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거든요. 자, 이런 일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평소 약을 먹일 상황에 지금은 나윤이 열이 나서 해열제 먹을 거야. 해열제는 열을 내려주는 약이야. 이거 항생제인데 나윤이 몸에 들어간 세균벌레 없애주는 약이야 라고 이 약의 기능을 이야기해주면서, 근데 나윤아 이거 열이 날 때 만약에 우리 배 아픈 약 먹으면 어떻게 될까? 뭐 이런 식으로 엉뚱한 질문을 한번 해봐 주세요. 그럼 막 서로 엉뚱한 대답을 하기도 하면서 이렇게 즐겁게 막 상상의 나래를 펼치다가요, 마무리는 항상 세상에는 엄청 많은 종류의 약들이 있어. 그리고 약들마다 할 수 있는 역할이 다 다르다. 그리고 약들마다 자기한테 꼭 맞는 양이 정해져 있어. 그 양보다 적게 먹으면 효과가 없고 그것보다 많이 먹으면 오히려 다른 부분들이 아파질 수 있다 라고 알려주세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그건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약은 정말 고마운 존재죠. 그런데 그만큼 올바르게 사용하는 게 중요하겠죠. 자, 우리 아이가 약을 무서워하지 않고 필요할 때 쓰는 든든한 친구처럼 여길 수 있도록 엄마 아빠가 도와주셔야 해요. 자, 집에서 시작하는 약교육 영상 함께 공부하시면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김정은 약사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